안녕하세요. 자니입니다. 추억TV. 이번에 이제 우리 쉘브로 종로 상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쉘브로 사장이 장소 제공해주고, 예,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제공해줘가지고 저는 아주 앞으로 재밌게 그 생방을 많이 할 겁니다. 또 그렇게 하고 요즘은 뭐 전 세계가 마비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참 이게 좋은 일을 제가 지금 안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 쉘브로 오셔가지고 4시서부터 5시까지 1시간 동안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저하고 좋은 대화도 하고 이런저런 대화, 또 나에 대한 그 전부를 알고 싶으면 오세요. 이리 오셔서 커피 한잔하고, 아니면 집에서 영상으로 보시든지 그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그렇게 하고 요즘은 제가 이제 신곡을 하나 냈어요. 신곡을 냈는데 신곡을 첫 곡으로 한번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노래 들으시고 이 노래 평이 어떻는가 한번 평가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바보 사랑입니다. 긴 세월 자꾸 자꾸 쌓인 그리움처럼 있는 소복소복 소복소복 쌓인 이밤 이면기 내 가슴만 속절없이 속절없이 그대는 아실까 모르실까 바보처럼 말 못하는 가슴 아린 바보사랑. 눈 내리는 밤 잠은 안 오고 그리움만 소복소복 허레. 괜찮아요, 여러분? 긴 세월 차곡차곡 쌓인 그리움처럼 흰 눈이 소복소복 소복소복 쌓이는 이 밤, 임양한 내 가슴만 속절없이 속절없이 두근두근 그대는 아실까 모르실까 바보처럼 말 못하는 가슴 아른 바보사랑. 눈 내리는 밤 잠은 안 오고 그리움만 소복소복 노래. 자, 여러분 어떠세요? 이 노래 바보사랑. 참 이 굉장히 난 탱고 리듬이 너무너무 정열적이에요. 제가 이제 옛날에 이 넉마살이 껴가지고 뭐 남미다 유럽이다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를 가니까 그 나이 먹은 영감들이 길바닥에서 이제 아코디언이 풍금이죠, 풍금. 그 세 개 가지고 이제 연주를 하는데 하나는 베이스고 하나는 멜로디고 하나는 또 이제 어떤 그 하모니 같은 걸 이어주는데 거기서 나이 먹은 두 노인이 탱고 춤을 추는데 야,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남미 쪽은 스페인도 그렇고 부에노스아이레스도 그렇고 파라과이, 브라질 같은데 참 굉장히 정열적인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못 사는 것 같아요. 옛날엔 세계 해적의 왕이라 그래가지고 해가 지는 날이 없다는 그 스페인이었는데 지금 뭐 전부 그냥 집시타운도 제가 가봤어요. 근데 너무너무 그 사람들이 그 생활이 젖어 있더라고. 그런 정열이. 근데 사실 그런 걸 우리 연예인들은 이제 공연 가면서 그런 걸 많이 보고 배워야 돼요. 그 열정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노래할 때는 그 노래에 빠져야 돼요. 물론 아마추어도 마찬가지예요. 노래할 때는 노래 아주 그냥 빠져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그 어떤 자기가 필이 담뿍 담뿍 담아야죠. 저는 이제 미국 생활하면서도 그 언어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우리나라에 있을 때는 Bésame mucho라는 노래가, Bésame mucho라는 노래가 뭔 줄 몰랐어. Bésame mucho, mucho는 많이, kiss me plenty. Bésame mucho, señorita. <laughs> 그래서 이제 해보니까 굉장히 그 정서적인 나라예요. 스페인이나 남미 쪽은 브라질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는 팝송, 라틴, 한국 노래 이런 거를 많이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앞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못 오시면 할 수 없어요. 집에서 보시고 영상으로 보시고 구독 좋아요. <laughs> 사랑합니다. 이번엔 제가 이제 60년도에 66년도에 우리 기록인 선생님께서 한국에 처음 오셔가지고 만들한 곡이 사노라면, 이 내일은 해가 뜬다. 근데 박정희 시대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지금 내가 해를 뜨게 만드는데 내일이라는 말이 왜 들어가냐? 금지. 그래서 금지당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그 노래를 한참 부르다가 못 불렀어요. 그때는 뭐 이미자 씨 노래도 금지 많아요. 동백아가씨 뭐 여러 가지로 금지곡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가요무대에서도 가끔 부릅니다. 산호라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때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던가. 새파랗게 정다는 게 한미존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비가 새는 판잣집에 새우잠을 잔데도 정든 사랑 곁이라면 행복하지 않던가. 오손도손 속삭이는 밤이 있는 한 한숨일랑 걷어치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 해보세요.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빨리 빨리 하는 거예요, 빨리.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때도 올 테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던가. 새파랗게 젊다는 게 아니 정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자, 사노라면 어떠세요? 이 노래는 저도 부를수록 자꾸 마음에 들어요. 곡을 너무너무 잘 만들으셨어. 가사도 우리 정서에 맞는 가사예요. 우리 시대는 너무너무 배고픈 그런 시절이었었잖아요. 자니리의 과거가 여러분 들으면 참 기가 막힌 일이 많습니다. 5월 4일 날 이제 1시간 쇼를 계속 하니까 안방에서도 만나고 쉘부에서도 만나고, 그죠? 우리는 이제 여러분과 자니리는 우리 이제 all time friend, 영원한 lifetime friend이야. 영원한 친구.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앞으로 옛날에 그 이제 재즈, 리듬 and 블루스, 락 이런 것도 제가 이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사는 게 약간은 후회해요. 왜냐면 그동안 너무 공백 기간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까 내가 신곡 불렀죠? 바보사랑. 그 뜨거운 안녕만큼 내가 히트가 될 것 같아요, 이 노래는. 왜? 내가 노래 때 정렬이 나도 모르게 나오거든요. 음악은 그래야 돼요, 노래라는 건. 그래야 되니까. 예, 그래서 제가 뜨거운 안녕이라는 노래가요, 64년도에, 1966년도에 이 노래가 엄청난 히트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우리 후배들도 부르고 또 많은 가수, 제가 알기로는 이미숙 씨도 리바이벌 했고 정훈이 씨도, 정훈 씨도 리바이벌 했고 베티킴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남자 가수들도 많이 했어요. 근데 참 이거 서영훈 선생님께서 이 뜨거운 안녕 노래라는 게 그분은 거의가 뭐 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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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노래인데 그때 이제 슬로우 락이라는 그런 발라드 노래를 처음 만들으셨는데 이게 대박 났잖아요, 그죠? 내가 이제 바보사랑도 이렇게 뜨거운 안녕 그지 대박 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미국 생활하면서 좋은 걸 많이 배웠어요. 항상 사람들이 그래요. Smiling face, 웃는 얼굴. 그 다음에 또 여러분 항상 우리는 all family야. 천주교, 기독교 나라니까 우리는 정말 다 식구예요, 그죠? 형제고 엄마 아빠도 다 네 엄마 내 아빠도 다 없는 거 다 똑같은 아빠고 엄마예요, 그죠? 그래서 마음에 love이라는 거를 love, L-O-V-E-Y-O-U, love you라는 거를 항상 단어를 가슴에 안고 있으면은 항상 그 smiling face, 웃는 얼굴, 웃는 얼굴에 춤을 못 봤잖아요. 그래서 자니는 항상 I'm always healthy, very fresh 하고 mighty, mighty fresh야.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60년도에 여러분 그러니까 60년도에 불렀던 뜨거운 안녕을 부르기 전에 다시 한번 remind입니다. 5월 9일 날서부터 여러분 자니리 추억쇼 자니리 족TV, 예, 같이 여러분들 하기를 약속하고, 제가 이제 좋은 그 모든 게스트를 좀 소개하고 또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또 우리 남진 씨도 한번 데려와야 되겠네 또. <laughs> 하도 끌고 다닌다고 뭐라 그래가지고. 자, 여러분, 이게 This is my final song, 마지막 곡인데요. 자니 리 하면 뭐예요? 따끈따끈 안녕, 뜨거운 안녕. Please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가 제 대표곡이에요. 근데 편곡을 좀 했습니다. 약간 jazzy하게 신관용 박달나비 연주하시는 또다시 말해주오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 좀 손을 잡는 밤 기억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아프게 마음새기 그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여러분 어떠세요? 감회가 깊지 않아요? 저도 이 노래 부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주름도 많아요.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비둘기 나란히 그그 되는데 기억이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아프게 마음새긴 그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눈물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여러분 안녕이요? 아니에요. 영원한 안녕 아니에요. 이라고 들으셨죠? 예. 예. 편곡이 좀 됐어요. 옛날 거로 해서 보내드려야 되는데 옛날 게 더 낫죠? 또 아린지 찾아보면 있겠죠. 여러분들 이게 마지막 쇼인데 5월 9일 날 서부터 여러분 꼭 만나요. 만나고 채널 자니리 추억 TV 여러분 들어가셔서 자니리 그 모니터를 좀 하면서 미숙된 점 있다면 전화로 좀 얘기해주고 나의 발전을 위해서 5월 9일 날 여러분들 꼭 뵙겠습니다. 그리고 쉘부리에서 종로 3가 쉘부리에서 제가 허리도 극장 바로 옆에요. 그래서 매일 매주 제가 라이브 쇼를 하니까 오시면 더 좋고 집에서 들으면 괜찮아요. 아무튼 여러분 자주 만나길 기대하면서 오늘 여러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마지막 쇼인데 5월 9일 날 서부터 여러분 꼭 만나요. 만나고 채널 자니리 추억 TV 여러분 들어가셔서 자니리 그 모니터를 좀 하면서 미숙된 점 있다면 전화로 좀 얘기해주고 나의 발전을 위해서 5월 9일 날 여러분들 꼭 뵙겠습니다. 그리고 쉘브리에서 종로 3가 쉘브리에서 제가 허리도 극장 바로 옆에요. 그래서 매일 매주 제가 라이브 쇼를 하니까 오시면 더 좋고 집에서 들으면 괜찮아요. 아무튼 여러분 자주 만나길 기대하면서 오늘 여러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속삭이는 밤이 있는 한 한숨일랑 걷어치고 가슴을 잡아펴라.